안녕하세요. 야나부입니다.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매일 반복되는 회사 생활, 늘어가는 나이, 여전히 부족한 통장 잔고. 나는 이렇게 살아도 괜찮은 걸까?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고 계신가요? 오늘은 24년을 돌아보고 앞으로 25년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4년을 되돌아봤는데 크게 한 5가지 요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회사 생활 같은 경우는 프로젝트가 많았었는데 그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잘 하다 보니까 1년이 지났다. 나름 여러 프로젝트를 하면서 회사 동료들하고 잘 해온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 그 기술적으로는 많이 발전이 없었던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투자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을 계속 갖고 있으면서 조금씩 선물 투자를 했었거든요. <laughs> 선물 투자로 조금 날린 경험이 있고, 그 후에는 이제 조금씩 이제 롱숏 투자하면서 매달 한 2, 300만 원씩은 벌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랑 별개로 제가 비트코인 투자하는 거랑 별개로 예상 밖의 투자 종목에서 대박이 하나 났는데, 이게 사람이 죽으라는 법은 없구나. 진짜 죽어라 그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투자라는 게 이게 씨앗을 잘 뿌려놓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어로 봤을 때는 제가 24년에는 영어 회화 모임도 꾸준히 가고 헬로톡이라고 언어 교환 앱이 있거든요. 그거를 나름 꾸준히 했더니 많이 실력이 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개발 같은 경우는 집에 와서 추가로 막 개발을 할 여력은 없었던 것 같아요. 시간이 없다기보다는 퇴근하고서의 시간은 있었지만 더 머리 쓰고 이렇게 개발할 마음이 별로 없었다? 그게 맞았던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이제 제 인생에서 중요하긴 하니까 서비스 개발을 해가지고 시스템 수익을 만드는 게 제 인생에서 중요하니까 25년에는 다시 좀 해봐야겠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연애를 하다가 이제 헤어졌는데 이것도 이제 계속 자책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나는 왜 이 모양인가, 다 내 잘못 같고 그랬는데 뭐 어쩌겠어요. 다 이제 각자 짝이 있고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돼야지 그런 마음으로 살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되돌아보면은 제가 이 채널 이름도 야나부, 야 나도 부자 될 수 있어, 그 이름의 야나부였는데 지금 이제 이 유튜브를 한 지 벌써 5년 정도가 됐더라고요. 지금 돌이켜보면은 제가 부자가 되고 싶었지만 현실에서 마주한 저는 그렇게 강하지 않았다. 퇴근하고서 더 열심히 개발을 한다던가 현실은 나약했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매번 뭔가 서비스를 만들어서 대박내고 싶다라는 마음은 항상 있었는데, 내가 회사를 그만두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고 싶다, 뭐 이런 게 내가 원하는 건데, 당장 회사를 그만두면은 돈을 벌 방법이 없다. 그런 거를 이제 계속 느끼고 있고, 그리고 지금 내가 벌써 30대 중반을 향해 가고 있는데 결혼은 아직 못했고, <laughs> 그래도 만 32살이니까 아직 조금, 32살도 나이 많이 먹었죠 뭐. 근데 아무튼 30대 중반을 향해 가고 있지만 결혼은 아직 못했고, 주식 투자도 사실상 용돈 수준에 불과하고, 그 다음에 집도 없고, 생각 없이 차는 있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을 그나마 계속 갖고 있는 게 있으니까 이게 다행이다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성공이라는 게 내가 원하는 게 일론 머스크처럼 되는 거 바라는 거 아닌데 이게 어렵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25년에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뭔가 좀 적어봤거든요. 근데 적고 보면 그렇게 특별한 거를 바라지 않는 것 같아요. 뭐 누구나 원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 일단은 좀 결혼을 하고 싶고, 그 다음에 부수입을 만드는 거, 내가 일을 안 해도 생기는 그런 부수입들을 만들고, 그 다음에 좋은 차 2대 정도, 지금 테슬라 한 대 있으니까 포르쉐 한 대 딱 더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회사 생활에서는 사람들한테 인정받으면서 내가 내 역할 잘하고 재밌게 회사 생활하기, 그 정도가 있을 것 같고, 해외에서 살고 싶은가 가끔 놀러 가는 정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가 바라는 결혼이 뭔가 생각해 봤을 때요, 좋아하는 사람이랑 맛있는 음식 먹고 여행 다니고, 이제 퇴근하고 하루 마무리할 때 맥주 한잔 하고, 뭐 이게 행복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토끼 같은 딸 하나, 강아지 같은 아들 하나, 가족이랑 함께하는 삶, 이게 행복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결혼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해보면은 이게 뭐 방법이 있을까요? 내가 좋은 사람이라고 하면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누굴 좋아해. 근데 이 사람도 나를 좋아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려면은 내가 그렇게 이 사람이 좋아할 만한 것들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뭐 내면을 본다라고 했을 때도 정말 뭐 아무것도 없고 내가 노숙자야. 근데 나를 좋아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상대방이 나를 좋아할 만한 것들을 내가 잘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결국 좋은 사람이 되면은 이렇게 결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 점에서 아직 부족한 게 맞나? 네, 생각도 하고, 나는 솔로 나가야 되나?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회사 다니는 거랑 별개로 어떻게 하면은 이제 시스템 수익을 만들까 생각을 했을 때, 유튜브에서는 저의 계속 도전 스토리라던가 뭐 일상이라던가 내가 어떻게 부자 되려고 노력한다, 이런 것들을 잘 계속 공유를 해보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결국은 내가 진짜 부자가 되면은 내 유튜브는 성공한다, 그런 마음으로 계속 해볼 생각이고, 서비스 같은 경우도 이제 계속 AI 이제 요즘 공부를 해야지 해야지 하는데 잘 못하고 있긴 하거든요. 그래도 AI 공부를 해가지고 웹 서비스 만드는 거, 그 다음에 비트코인 관련 서비스 이것도 계속 해보고 싶은데 마음처럼 이렇게 시간 내서 하기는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이번 연도에 좀 더 해볼 생각이고, 그다음 투자랑 배당 수익 관련으로는 코인이랑 주식 투자는 계속 해보고 있으니까 너무 공격적으로 하진 않고 비트코인 갖고 있는 거 잘 지키면서 우량주 위주로 조금 주식도 사보면서 투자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임대 수익 같은 경우는 제가 그래도 테슬라 한 대가 있으니까 제 테슬라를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있더라고요. 타운카라고. 그래서 요거 좀 제가 상담도 좀 받아보고 이야기도 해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타운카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고, 그리고 에어비앤비나 단기 임대도 해보고 싶은데 제가 처음부터 다 세팅하기에는 약간 힘든 것 같아가지고 좀 여러 영상들 보고 그 다음에 그 양도라고 하나? 이런 식으로 나 이제 그만할 거야 하면서 양도하는 사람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매물들 보면서 내가 할 수 있을까? 계속 각을 보고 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회사 생활을 하면서 느끼는 거는 요즘 뭐 40살, 50살에 은퇴는 한다는데 내가 이때까지 일을 하는 게 맞나? 뭐 그런 생각도 들고, 뭐 은퇴 전까지 열심히 월급 받는 게 낫나? 그런 생각도 해보고요. 그리고 대기업 한번 가봐야 되지 않나? 제가 대기업에는 안 다녀봐가지고 그런 고민도 해보고요. 그리고 개발자라면은 이제 실력 있는 개발자라면은 스타트업이나 상장을 목표로 하는 회사에 들어가가지고 내가 기여를 하고 그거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회사라면은 거기 들어가가지고 열심히 일하면은 그거 자체가 약간 부자가 되는 길? 그럴 수 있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회사를 가는 거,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고, 그래서 당장 회사 생활에서는 회사에서 내 역할 잘하는 거, 내 역할 잘하고 사람들하고 잘 지내고 그러면서 내 실력을 계속 키우는 거, 이게 이제 회사 생활에서 할 수 있는 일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디지털 노마드를 꿈꾸면서는 해외에서 한두 달 살고 싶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여행을 다니고 싶다라기보다는 그냥 뭐 바다 보이는 곳에서 맥주 한 잔 정도 할 수 있는 거? 그냥 그 정도 바라는 것 같고, 기회 되면은 해외 출장 가서 뭐 세 달 이렇게 살아볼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해외 출장 갈 수 있는 기회를 잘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그때 기회가 왔을 때 갈 수 있도록 능력, 영어 실력을 계속 잘 키워보자, 준비를 해보자, 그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